1-1단원 문학의 미적 기능입니다. 자, 이게 아랫부분에 지금 남학생하고 여학생이 둘이 지금 길을 걷고 있는데, 자, 꽃을 보면서 여학생이 뭐라고 얘기를 해요? 자, 마치 긴 어둠을 뚫고 태어난 새 생명 같다. 자, 이렇게 지금 말을 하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야, 네가 한 말 참 정말 아름답다. 정말 문학적이야. 이런 표현을 썼어요. 자, 아래 내려보시면, 자, 앞에 대화에서 남학생이 여학생의 말에 대해서 문학적이라고 말한 이유는, 자, 여학생의 그 정보, 하는 말이 정보 전달을 위한 지시적인 언어가 아니라, 여기에서는 자, 여학생의 생각이나 감정이 바로 비유적이고 함축적인 언어로 아름답게 표현했기 때문이겠죠. 자, 이렇게 문학은 가치 있는 내용을 자, 형상화한 언어 예술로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 형상화라는 단어가 따로 나와 있는데, 자, 이거 많이 써먹을 거예요, 이제. 자, 어떤 관념적인, 그러니까 추상적인 것을 구체적이고 명확한 모습으로 우리 마음속이나 머릿속에 그려내는 것을 뭐라 한다? 이거 형상화라는 말을 씁니다. 자, 특히 우리 문학은 언어를 표현 수단으로 합니다. 자, 이것이 다른 예술가의 어떤 차이점이 되겠고요. 자, 이걸 통해 우리가 어떤 나름대로 미적 가치를 추구하게 되는데요. 자, 우리가 지금 소단원에서 배우는 게 바로 여기는 이 미적 가치와 연결되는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독자는 자, 이렇게 문학 작품을 통해서 바로 심미적 쾌감이나 또는 감동, 즐거움을 얻게 되겠죠. 자, 이게 바로 미적 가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미적 기능은 두 가지가 있네요. 자, 형식적인 에서 느끼는 아름다움과 두 번째 내용적인 면에서 느끼는 아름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형식이 치밀하게 구성되어 있거나, 자, 어떤 음악성, 운율을 느끼게 되거나 또는 창의적이고 독창적 표현 등을 통해서 우리가 아름다움을 느낀다면 그 형식적 아름다움이 되는 거고요. 자, 새로운 사실의 인식과 발견이 주는 재미와 또는 감동 등에서 느낄 수 있는 아름다움은 바로 이게 내용적인 아름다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독자는 이렇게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정서적 또 심미적으로 삶을 더 드높이는, 고양하는 기능을 하게 되겠죠. 자, 아래 작품 들어갑니다. 자, 모란이 피기까지는 김영랑의 작품이 나와 있는데요. 자, 이 작품은 언제? 1930년대를 배경으로 합니다. 자, 이때 30년대, 그러니까 시대적 작품 자체의 어떤 이런 작품 배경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 창작된 시기가 지금 1930년대니까. 자, 이때 김영랑은 지금 시문학파의 대표적인 경향을 보여주는 작가인데요. 자, 이 작품에서 자, 모란이란 바로 희망과 그 다음에 소망을 상징하는 이 단어를 통해서 자, 뭔가 거기 안에 아름다운 시어 내지는 부드러운 어조를 사용해서 그래서 문학작품의 아름다움을 더 드높여줍니다.
자, 특히 이 작품에서 자, 음악성과 세련된 표현, 그 다음에 유기적인 어떤 형태, 자, 긴밀한 어떤 형태. 자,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자, 문학의 어떤 미적 기능을 살펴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자, 본문 들어갈게요. 자, 모란이 피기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모란이 피기까지는 자, 화자가 바로 이 모란이라는 것은 바로 시적 화자에게 자, 인생의 어떤 봄이면서요, 바로 삶의 보람이 되깁니다. 자, 그래서 이 모란이 피기까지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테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기둘리다, 기다리다 이 뜻인데, 자, 여기서 모란이라는 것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바로 화자가 추구한 아름다움으로서 자, 소망이면서 삶의 보람이며 삶의 가치가 되기도 합니다. 자, 그게 언제요? 바로 이 봄의 시간이죠. 자, 그래서 모란이 피어나는 시기가 될 겁니다. 자, 화자에게는 바로 소망이 이루어진 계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모란이 뚝뚝 떨어져 버린 날. 자, 뚝뚝은 이것을 자, 의성어로 보기도 하고 의태어로 보기도 하는데, 자, 이걸 다 합쳐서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음성 상징어라고 하죠. 자, 이것이 뚝뚝 떨어져 버린 날. 자, 나는 비로소 봄을 여인 서러움에 잠길 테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화자는 결국 삶의 보람과 의미가 이루어져 어떻게 다 사라져 버렸단 말이야. 왜? 모란이 지금 다 자취를 감춰버렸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에서 있을 테요, 그 다음에 잠길 테요의 테요. 자, 이것도 어떻게? 자, 지금 우리가 서술어의 맨 마지막 부분에 자, 같은 어떤 자, 운율, 저기 가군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어떤 어미를 반복함으로, 동일한 언어를 반복함으로써 자, 운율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걸 우리는 가군적 효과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밑에 5월 어느 날 그 하루 무덥던 날, 자, 떨어져 누운 꽃잎마저 시들어 버리고는 천지의 자취는 모란은 자취도 없이 사라져 버렸답니다. 자, 그래서 뻗쳐 오르던 나의 보람도 서운하게 무너졌느니. 자, 여기까지 끊어볼게요. 자, 지금 5월입니다. 자, 양력으로 5월이면 이미 봄이란 시간은 다 끝나 지나갔고요. 이제 조금씩 이제 무더운 여름이 가까워지고 있네요. 자, 결국 피었던 모란은 이 세상에서 다 사라졌겠죠. 자, 봄에 대한 상실이고요. 자, 떨어져 누운 꽃잎마저 시들어 버렸다고 했으니까 그 꽃이 결국 시들기까지 했습니다. 자, 천지, 이 세상에는 자, 모란은 이제 자취, 흔적도 없이 다 사라지고요. 자, 뻗쳐오르던 나의 보람이 서운하게 무너졌다고 했습니다. 자, 아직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자, 떨어졌다, 그 다음에 여기 떨어졌다, 무너졌다, 다 하강적 이미지가 되겠죠. 자, 이것은 자, 모란이 지금 사라졌어, 없어. 자, 화자에게 봄은 이미 끝났어. 그렇다면 인생의 보람도 더 이상 없다. 삶의 보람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화자에게는 결국 소망이 무너졌다고 보면 되겠죠. 바로 이 하강적 이미지가 여기까지 연결되네요. 자, 아랫부분에 하강적 이미지 더 있습니다. 모란이 지고, 자, 떨어지고 말면 그뿐 내 한 해는 다 가고 마라 그랬는데, 자, 모란이 지는 것을 인생의 전체가 끝났다고 생각하네요. 자, 이것은 즉 과장적 표현이기도 하겠죠. 그만큼 자, 어떻게 자기의 슬픔이 크다 이런 얘기입니다. 실망감도 크고. 자, 360날 360일을 한양 섭섭해 오옵니다 그랬습니다. 한양이란 단어는 항상, 늘상 이런 뜻이고, 자, 360일이라는 것은 결국 어떻게 이 서글픔의 감정이 어떻게 계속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기돌리고 있을 테요. 찬란한 슬픔의 봄을. 자, 1, 2행 부분이 다시 마지막 행에 다시 반복되고 있어요. 이런 걸 우리는 수미상관적 구조라고 하죠. 자, 그래서 아직이란 말은 여전히니까, 자, 이것이 끝난 게 아니야. 내년의 봄을 다시 기다리는 바로 화자의 어떤 숙명적인, 자, 운명적인 기다림이 보이네요. 자, 그리고 이 작품에서 맨 마지막 주요한 어떤 표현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자, 여기서 찬란한 슬픔의 봄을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또는 나는 아직 찬란한 슬픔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테요. 이렇게. 자, 문장 성분의 구조가 어떻게 뒤바뀌어 있죠? 자, 이걸 우리는 도치법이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찬란한데요. 하지만 그 봄은 또 슬프기도 하답니다. 자, 서로 모순이 되는 두 개의 감정을 나란히 늘어놨네요. 자, 역설법에 해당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꼭 주목할 거 역설법, 그 다음에 도치법 두 가지는 꼭 기억을 해놓으세요. 자, 핵심 정리로 올라가 있습니다. 자, 성격은 유미적, 탐미적이라고 했는데요. 자, 아름다움을 탐구하거나 추구하는 것. 자, 이거 유미적, 탐미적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주제로 내려옵니다. 자, 소망에 대한 바람과 그 소망과 기다림의 자세가 보여지고 있고요. 자, 특징 내려가면요. 자, 지금 첫 번째 부분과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에 자, 수미상관의 구조를 사용함으로써 자, 전체적으로 어떤 시적 안정감 내지 운율감을 좀 형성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행에 역설법과 그 다음 도치법이 쓰였었죠. 자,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아까 이게 시문학파 시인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세련된 시어와 잘 다듬어진 시어와 또 부드러운 어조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이걸 통해서 우리가 문학적 아름다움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바로 여성적인 어조를 활용했던 뭐뭐 할 테요 같은 이 가군 부분이었었죠. 자, 이것도 여성적 어조가 하나 또 특징이 되겠네요.
자, 아래로 내려오시면 자, 확인 문제 그냥 같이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 작품에서 모란은 화자가 추구하는 소망의 대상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 맞죠? 자, 그리고 자, 여기 역설법이 사용된 부분이 있었어요. 어디? 찬란한 슬픔의 봄. 자, 어절이라고 했으니까 자, 띄어쓰기 단위로 보셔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작품에서 진취적이고 강한 느낌의 어조가 아니라 부드러운 어조니까 자, 이건 맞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작품은 기다림에서 상실감으로 다시 기다림의 순환적 구조를 통해서 왜? 내년에 봄이 되면 다시 어떻게? 그 꽃은 다시 피어날 테니까. 자, 그래서 화자의 간절함을 부각하고 있다. 자, 이거 맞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자, 오른쪽 시상 전개입니다. 자, 이 작품은 기다림에서 다시 상실감으로 다시 기다림으로 자, 이렇게 어떻게? 자, 전체적으로 지금 어떤 화자의 어떤 심리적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자, 이것을 상승과 하강의 이미지로 정리를 하면 처음에는 화자의 어떤 정서가 자, 상승이 되고 있죠. 기대감에 의해 상승이 되다가 이것이 다시 어떻게 이렇게 상실감을 느꼈다가 다시 이렇게 기다림으로 바뀌니까 상승적 이미지로 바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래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먼저 찬란한 슬픔의 봄이란 역설법의 의미를 좀 다시 하나 정리를 하는데, 자, 모란이 피는 기쁨의 시간이니까 찬란할 거야. 하지만 모란이 지는 슬픔의 시간, 그래서 슬픔의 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학습활동으로 가볼까요? 자, 이 작품을 감상하고 자, 모란에 대한 화자의 정서를 정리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 1, 2행에서 아까 모란이 피기를 기다렸고, 그 다음에 30행에서는 자, 이 모란이 시들어가는 상황에서 슬픔과 상실감을 느꼈고, 다시 피기를 기다림. 이렇게 바뀌네요. 자, 전체적으로 그래서 모란의 상징적 의미는 간절한 소망의 대상으로 보면 되겠네요. 자, 이번에 갑니다. 이 작품에서 아름다움인데, 자, 어떤 형식적 차원에서 어떤 아름다움과 지금 연결시켜 놓고요. 자, 지금 운율과 연결했습니다. 자, 리을 태어를 반복적으로 활용함으로써 운율을 형성했다고 그랬어요. 자, 가군적인 효과가 있다고 그랬고요. 자, 모란이란 시어를 반복했고, 자, 수미상관의 구조를 사용했고, 두 시행이 한 단락을 이루어서 전체적 호흡의 속도를 조절하면서 자, 여기 운율감을 형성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작품에는 니은, 리을, 미음, 이응, 자, 이런 울림 소리를 사용함으로써 자, 전체적으로 자, 부드러운 느낌의 자, 운율을 형성하게 됩니다. 자, 가로 2번에 보시면 자, 여기서 왜 모순된 감정, 왜 역설법을 사용했느냐 이걸 물어봤는데, 자, 아까 찬란하던 것과 슬픔은 서로 긍정과 부정이 자, 서로 다른 모순된 이미지를 지금 사용했는데, 자, 이것은 자, 모란이 피어나는 기쁨의 계절이긴 하지만 봄이란 시간이 자, 모란이 또 질 것이라는 예감 때문에 슬픈 계절이기도 합니다. 바로 절망과 자, 희망의 감정이 복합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모순된 감정을 써놨네요.
자, 아래 내려가서 자, 이번에는 자, 은전 한입이라는 수필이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작품 바로 좀 보고 갈까요? 자, 어느 날 수필이니까 자, 나라는 인물이 실제 체험한 것이 바탕이 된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나는 상해에서, 그러니까 상하이에서 자, 늙은 거지에게 거지 하나가 자, 여러 전장을 돌아다니며, 이 전장이라는 것은 지금으로 따지면 환전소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돈을 바꿔주는 곳. 자, 은전의 진위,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확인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자, 거지는 전장 사람의 대답을 초조하게 기다리다가 자, 자신이 가진 동전이 은전이라는 것을 자, 확인하고는 자, 무척 기뻐하면서 황망히 황급하게 달아납니다. 나는 벽돌담 밑에서 돈을 손바닥에 올려놓고 들여다보고 있는 거지에게 다가가 말을 건네는 상황입니다. 자, 누가 그렇게 많이 도와줍니까? 누가 그렇게 큰 돈을 도와줬습니까? 자, 적선해 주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러자 그런 내 말 소리에 움찔하면서 손을 가슴에 숨깁니다. 왜? 지금 혹시 그 돈을 진짜인 그 은전을 빼앗길까봐 지금 불안해하는 거죠. 자, 불안함이 드러나네요. 그러고는 떨리는 다리로 일어서 달아나려 합니다. 자, 나는 안심을 시켰죠. 자, 염려하지 마시오. 자, 빼앗아 가지 않겠소. 이렇게 얘기했고요. 나는 그를 안심시키려 했고, 자, 한참 아직도 머뭇거립니다. 아직 의심이 사라지지 않았네. 그는 나를 쳐다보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훔친 게 아닙니다. 길에서 얻은 것도 아니고 누가 저 같은 놈에게 1원짜리를 줍니까? 각전 한 잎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랬는데, 자, 각전은 지금 우리 현재 어떤 통화량하고 좀 다르긴 한데요. 지금으로 따지면 한 1,000원에서 한 5,000원짜리 어떤 지폐? 자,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동전 한 잎 주시는 분도 100에 한 분도 쉽지 않습니다. 그랬으니까. 자, 여기서 각전, 여기서 한 10,000원짜리 지폐 정도가 여기서 동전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나는 한 푼 한 푼 얻은 돈에서, 자, 누가, 나는 누굴까요? 거지였죠? 자, 거지가 이 은전을 이제 모으게 된, 자, 이것을 자기가 갖게 된 이제 경위를 설명합니다. 한 푼 한 푼 얻은 돈에서 몇 잎씩을 모았습니다. 자, 이렇게 모은 돈 48잎을 다시 각전 한 잎과 또 바꾸었고, 자, 이러기를 또 6번 해가지고 결국 단양 한 푼, 바로 은전 한 푼을 지금 얻게 되었대요. 자, 그렇다면, 자, 여기 있는 여기 한 푼, 두 푼, 자, 요것은, 자, 결국 이걸 모아서 다시 각전 한 잎이라고 했으니까 뭐 10,000원짜리로 다시 바꿨고, 자, 이것이 다시 어떻게 됐어요? 자, 6번 해가지고 이것이 한 다양 한 푼이니까 뭐 지금으로 따지면 10만 원짜리 어떤 수표 한 장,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결국 거지에게는 상당히 큰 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돈을 얻느라고 지금 6달이 걸렸답니다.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렸네요.
자, 여기에 대해서 자, 작가는 지금 이것을 긍정하거나 부정의 이런 의미는 없어요. 자, 근데 우리가 이 다양 한 푼을 통해서 이 주제의식을 우리가 살펴본다면, 자, 한편으로는 자기가 뭘 얻기 위해서, 자, 이거 하나를 얻기 위해서 지금 6달 동안 고생을 했단 말이에요. 어떤 삶의 목표 내지 소망이 될 수도 있고요. 자, 또 이것을 인간의 어떤 집념 내지 의지로 볼 수 있습니다. 이건 긍정적 의미로 본다면, 자, 이것을 자, 지금 인간의 어떤 물질적인 욕심, 맹목적인 어떤 욕심으로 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삶에 집착이 되는 거니까 이건 부정적인 의미도 갖게 됩니다. 자, 그의 뺨에는 지금 눈물이 흘러내리는데, 이제 눈물은 당연히 자, 은전을 모으기까지 많은 가진 고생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는 감격과 기쁨의 눈물이 될 겁니다. 자, 왜 그렇게까지 애를 써서 수고해서 그 돈을 만들었단 말이요? 나 이렇게 물어봤어. 자, 그랬더니 그는 자, 이걸 어디 다른 곳에 어떤 쓸 용도가 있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머뭇거리더니 그냥 이 돈 한 개가 갖고 싶었습니다. 자, 여기서 거지의 어떤 소박하면서 맹목적인 소망입니다. 자, 뒷부분에 대해서 여기 작가는 여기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옳다 그르다에 대한 어떤 판단을 유보하고 말았죠. 자, 이것을 누구? 독자에게 맡겼습니다. 자, 이렇게 여운을 남기는 결말을 썼고요. 바로 독자의 상상력을 더욱 자극하게 되네요. 자, 이 작품에서 자, 내용적인 면입니다. 자, 남들에겐 하찮은 소망일지라도 그것을 이루려는 애쓰는 거지의 집념과 의지가 감동을 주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서술적 방식에서 거지의 행동에 대한 주관적 판단을 배제함으로써 서술자의 어떤 판단을 지금 배제했다는 얘기예요. 자, 진술의 객관성을 확보하고 거지의 말로 끝을 맺음으로써 극적 효과를 높이고 독자의 상상력을 자극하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자, 감상 마침표 부분인데 감상 정리입니다. 자, 이 작품에서 자, 여기서 모란이 피기까지는 모란을 소재로 해서 인간의 소망과 슬픔을 노래한 순수 서정시입니다. 자, 아까 수미상관의 구조를 사용했다고 그랬고요. 자, 봄이라는 시간은 자, 아름다움이자 소망으로 상징되는 모란이 피어나는 그 순간, 그런 시간이 되겠고요. 자, 화자는 이때 봄을 기다리며 모란이 피기를 소망합니다. 자, 하지만 모란이 지고 나서의 상실감도 있었고요. 자, 화자는 절망에 빠지지 않고 다시 내년의 봄을 기다림의 정서로 바뀌었네요. 자, 그래서 맨 마지막 부분에 여기서 찬란한 슬픔의 봄이란 역설적 표현을 사용함으로써 자, 화자의 인식을 더욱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김영랑이라는 작가의 작품 세 개 부분인데요. 자, 이분은 지금 1930년대 일제강점기 때 활동했고 발표한 작품입니다. 자, 여기 슬픔과 어떤 한의 어떤 한 그리고 상실과 좌절의 정서가 지금 깃들어져 있는 작품들이 많은데, 자, 이것은 바로 이상적 자아를 실현할 수 없는 바로 식민지 시대적 상황이 어느 정도 반영됐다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이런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시적 아름다움을 좀 추구했고 바로 음악성을 지니는 시를 쓰려고 노력을 합니다. 자, 아래로 바로 내려와서 자, 또 하나, 자, 문학의 기능은 지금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자, 미적 기능, 인식적 기능, 윤리적 기능. 자, 미적 기능은 조금 전에 살펴봤다시피 내용과 형식적인 면에서의 어떤 우리가 아름다움을 추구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미적 기능이라고 본다면, 자, 우리에게 어떤 깨달음 내지 앎을 주게 된다면 이것은 뭐가 되고요? 자, 그것은 인식적 기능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에게 어떤 삶의 감동 내 교훈을 주는 경우, 이것을 우리 윤리적, 또 어떤 것이 바람직한 삶인지 이걸 알려준다면 윤리적 기능이 됩니다. 자, 이번 소단원에서는 지금 미적 기능을 살펴봤고요. 그 1-2단원에서 우리가 인식적 기능과 윤리적 기능을 살펴볼 겁니다. 자, 미적 기능 다시 정리해놨습니다. 자, 형식에서 오는 아름다움과 자, 내용적인 아름다움인데, 자, 형식적 아름다움에는 치밀한 구성, 언어의 어떤 리듬과 운율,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표현 등이 바로 형식적 아름다움을 주게 되겠고요. 자, 새로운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됐다면, 자, 그리고 그것을 발견하는 재미와 감동을 느꼈다면 이게 바로 내용적 아름다움이 되겠네요. 자, 이걸 통해서 우리는 정서적, 미적으로 삶을 고양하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금 우리가 1-1단원의 내용이었습니다.